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EBS 올림포스 독해 기본 1. 자, 2단원이죠. 자, 수능 analysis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봤는데, 선생님이 파란색은 어휘, 그리고 빨간색은 어법 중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지문부터 한번 볼게요. We are always reluctant to. Reluctant to 하면 무엇을 꺼려하다, 싫어하다. 그러면은 we are unwilling. Unwilling to 하면 꺼려하다 해도 될 거고, hesitant. 우리가 꺼려합니다. Make a long-term changes. 장기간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걸 꺼려합니다. 이유는요. They can be uncomfortable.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비동사에 대한 보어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도록 합시다. We are essentially, 우리가 본질적으로요. 본질적으로 어떤 것이냐면 creatures of habit, 습관에, 우리는 습관의 creatures, 동물입니다. We do things, 우리가 일들을 합니다. A certain way, 특정한 방식으로 하는데요. And our habits, 우리의 습관이요, became integrated. Become 플러스 과거 분사 나오면 얘를 동사하고 보어처럼 봅니다. 그래서 이 형용사처럼 취급하면 되겠죠. 형용사 취급이죠. 과거 분사는 형용사인데 무슨 의미? 수동의 의미겠죠. 자, integrate 하면 무엇을 통합하다, 통합하다. 근데 우리가 됩니다. 통합이 되어지게 됩니다. Into our habit. 우리의 습관들이요. 우리의 습관들이 무엇이 됩니까? 아, 우리의 behavior, 행동으로, 습관이 행동으로 통합이 됩니다. 아, 습관은 행동으로 됩니다. 그치? If you have any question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궁금점이 있다면, 이것이라는 건 this가 얘기하는 건 앞문장입니다. 자, 앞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특정한 방식으로 하고 우리의 이러한 습관이, 여기서 습관이라는 건 특정한 방식으로를 얘기하죠. 습관이 행동이 됩니다. 그런 것이요. 이것에 대한 질문이 있다면, 궁금점이 있다면, 자, 예시를 드는 거지. Transfer, 옮겨보세요. 그치? Your wristwatch, 손목시계를 to 어디로? 너의 다른 손으로 한번 옮겨보세요. Even though, 비록 뭐뭐 할지라도, 접속사죠. 자, 접속사고요. 자, even though는 선생님이 필기한 건 전 시간에 필기한 거 보니까 even though, though, 그 다음에 although, even if 다 똑같이 쓰입니다. 자, 간단하게만 여기다 정리를 하고 가면 여기서 although, 그 다음에 though, even만 더 써 even though, 또 even if 다 접속사로 쓰이죠. 접속사. 접속사로 쓰이면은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거고 전치사로는 같은 의미로는 비록 뭐뭐 할지라도 despite, 그 다음에 in spite of 이렇게 쓰이겠죠. 자, it should not make the slightest difference. 이것은 사소한 차이를 만들어내서는 안 됩니다. On which hand, 어떠한 손목, 어떠한 손에는 이렇게 표시해 놓고 이것이 시계가 차여졌는지에 대해서, 그치? 이것에 대해서는 사소한 차이를 만들어서는 안 되지만 you will soon find, 알게 될 겁니다. that절이라는 걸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쓰였죠. You are very aware of, be aware of 하면 무엇을 알다? The change, 변화를 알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요, it, 시계가요, 시계가 may even feel cumbersome, 성가시게 느껴질 겁니다. 또는 awkward, 어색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Returning the watch, 시계를 되돌립니다. To its usual place. 일반적인, 그치? 일반적인, 일상적인, 평상시 차는 곳으로 그것을 가져다 replacing, returning, 되돌려 놓는 것은 brings back, 가지고 올 겁니다. A feeling of comfort, 편안함을. If feelings of discomfort가 느낌들이 accompany, 무엇을 수반하다. 자, 여기는 왜 별표를 표시했냐면 feelings가 복수 주어죠. 복수 주어니까 수일치 accompany 맞춰줄 거고. So minor an alteration. 여기는 문장 꼭 별표 표시해놓고 기억을 합시다. So 형, 어, 명의 어순으로 된다는 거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기억을 합시다. So, 형, 어, 명. 자, 그러면 불편한 느낌이 그렇게 minor alteration, so 그렇게 minor 사소한 변화를 수반한다면 자, how much more so? 얼마나 많은 것들이 그럴까? Our feelings of discomfort. 자, 불편함의 감정들이 are accompanied with, 수반되어질까? 여기선 so가 그렇다라는 건 지금 수동의 의미로 다 쓴 거야. With significant behavior change. 아, 여기서는 상당한 행동의 변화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불편함의 감정들이, 느낌들이 만들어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치? 이 내용은 so는 물어볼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둡시다. 자, it's easy to imagine. 상상하는 것은 쉽습니다. 가주어, 진주어지. 자, 왜 사람들이 생각하는지. 그치? Change virtually intolerable. 변화가 어떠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여기서는요. 문장에 사람들이 주어, 동사는 5형식의 consider, 목적어는 change, 목적격 보어니까 intolerable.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자, imagine 다음에 문장 끝까지는 명사절 하면 될 거고요. 왜 사람들이 intolerable, 참을 수 없는지 변화에 대해서 거의 virtually는 거의 참을 수 없는지를 상상해 보는 것은 쉽다. 생각해 보는 건 쉽다. 자, 이렇게 해서 빨간색과 파란색 내용이 있는 거는 꼭 기억을 하고 우리가 이거를 학습을 어떻게 하냐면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본문에다가 표시가 안 돼 있는 깨끗한 지문을 보고서라도 여기에 파란색이 어휘가 중요했고 빨간색은 어떠한 내용 때문에 어법이 중요했고 이 내용을 기억을 할 수 있어야 내신 때 조금 더 편안하게 혹은 조금 더 고득점을 할 수 있는데 유리한 고지에 여러분이 다가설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내신은 인내입니다. 인내. 참음입니다. 참고 버텨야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잘 참아보고 학습할 수 있도록 하고 복습지 잊지 않고 성실하게 하도록 합시다. 우리 다음 장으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